시작이야?
응. 여기 어디야?
피제이 호텔입니다.
피제이 호텔입니다.
을지로 사가에 위치했죠. 이불 좋네요. 베개도.
매트리스 너무 푹신하지 않아요?
너무는 아니지 않아?
그래? 나 지금 딱 좋아 진짜.
이렇게 누웠잖아요, 여러분. 그럼 여기에 테레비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에 테레비가 있어요. 턱을 내리고 이렇게 봐야 돼.
이게 약간 치명적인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왼쪽 허벅지에 피멍이 들어가지고 왼쪽으로 누워있는 게 살짝 불편해서 약간 치명적임. 티비가 별로 크지 않아요.
휴대폰 충전하려면 저기 멀리까지 가야 돼요.
호텔이 약간 긴 느낌인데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고 약간 진짜 독특해요, 구조가.
왜냐면 화장실 벽이 옷장이잖아, 보통 붙박이로.
음.
근데 여긴 침대 옆에 있어요. 붙박이.
그래서 방 안으로 들어와서 아까도 여기서 슬리퍼를 신었고, 여기가 더블룸인데 더블룸 city view. 그래서 샤워가운 두 개, 위에 여분의 베개가 있다는 게 좋은 점. 이건 미닫이 문이에요. 여기에 좋은 점은 또 이건데 화장대.
여러분,
화장대를 그냥 닫아 놓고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열어서 쓸 수도 있고.
얘 내 선글라스 조심해라.
밖에 city view는요, 이런 스타일 나쁘지 않아요.
나쁘지 않네.
어, view가 이 정도면 진짜 깔끔한 편. 그리고 여기 명동도 근처라서 외국인분들 오-, 오면 괜찮을 듯? 티비가 멀리 있는데 그렇게 크지가 않아. 그게 약간 단점이고, 따로 미니바는 없는데 생수가 두 병 있더라고요, 냉장고에. 음.
요즘 대세가 독방이라서 독방을 시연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저 믿죠?
진짜. 그 다음에 여기 옆에서 다 컨트롤 할 수 있는데 조명이랑 알람, 심지어 음악 듣기까지 침대 옆 전화기로 가능하고 사만 구천 원을 내면 사십 분 동안 안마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원래 여기 뷔페 조식이 만 구천팔백 원인데 투숙객은 만 오천 원에 할인해 준다고 해요. 시간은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. 그리고 옆에 침대 옆에는 간이 테이블하고 간이 의자가 있고요. 원래 제가 이 호텔 소개를 봤을 때는 밖에 대부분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에서 흡연이 가능하고 테라스 앞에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었거든요. 근데 이 방은 없네요. 복불복인가 봅니다. 가까이 가서 보면 여기 드라이기가 있고 여기 콘센트가 두 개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캡슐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머신이 있는데, 어, 설마 줬겠지. 이게 뭐야? 아! 캡슐이 없는데?
그 서랍 열어봐. 서랍에 뭐 있던데. 없어? 그 밑에.
여기는 뭐 샤워캡 같은 게 들어있고 이 밑에 없네요. 캡슐은 없네요.
진짜?
음, 얼음 담는 바구니. 여기 얼음은 밖에 나가면 보, 복도에 얼음 저기 있어요. 그리고 전기포트. 캡슐 안 주네.
어, 너무 충격적이다, 얘.
여기 있나? 여기도 없는데?
그럼 캡슐 커피 머신은 왜 가지고 왔어?
그러게. 이게 분명히 제가 뭐 예약, 저는 데일리 호텔에서 예약했는데 예약할 때는 뭐 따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다른 데서 예약하면 캡슐 커피를 주는 옵션이 있나? 그 다음에 여기 어쨌든 다과, 다, 다기들은 준비돼 있어요. 여기 티포트이랑 찻잔이랑 그 다음에 컵 두 개, 유리 두 개 이렇게 있네요. 이건 뭐야?
틀어져.
어, 아, 가습기인가 봐. 가습기.
가습기면 안 틀래.
이렇게. 이건 뭘까? 아, 습도, 바람을 조절할 수 있고, 조명을 켤 수 있고, 시간을 선택할 수 있고. 뭐야? 됐다. 그 다음에 여기 침대 옆에 있는 데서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는 특급 호텔? 사성급 특급 호텔이라고 들었습니다. 저는 한 팔만 원 정도에 예약을 했고 가격은 그날그날에 따라 천차만별인데 여기 인포메이션에서 예약하면 더블룸은 이십만 원이었고 스위트가 오십만 원이었어요. 들어오시면 여기 어메니티가 이 정도? 폼클렌저가 있는 어메니티 구성이고요. 옆에 비누 대신 핸드 솝이 따로 이렇게 약간 절약형이네요. 수압은 좋아요. 잘 나옵니다. 그리고 비데 있고요. 휴지 두 개. 그리고 보시면 샴푸, 린스, 바디솝은 옆에 달려있는 구조예요. 여기도 뭐 잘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? 어, 수도꼭지가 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세 개가 달려있네. 이게 아마 버블 기능도 될 것 같은데요. 이거, 어, 버블 기능이 되는 곳입니다. 발수건하고 발 미끄럽지 말라는 게 있고 수건은 이쪽에 있네요. 바디 수건, 손수건, 몸수건.
샤워 커튼을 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여기에 장점을 말해본다면? 장단점을 말해본다면?
넓네요. 서울에 이렇게 넓은 호텔이 또 없는디. 도보룸 치고. 넓고 괜찮아요. 크고. 호텔 자체도 크고. 밑에 보니까 바나 식당도 되게 널찍널찍한 것이 아주 쾌적하더라고요. 나 근데 쌩얼인디?
여, 여기서 몇 분 정도 걸렸지?
역에서요. 오 분.
을지로 사가에서 오 분 정도 걸린 호텔입니다.
여기 밑에 그리고 씨유도 있어요. 좋아.
테레비가 여기 있어서 그냥 고개만 돌리는 불편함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두 사람이 누워서 보잖아요? 그러면 안 보임.
뒤에 사람이.
김영 등짝만 보여. 여러분, 제가 여기 호텔을 쓰다 보니까 몇 가지의 아쉬운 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카메라 켰어요. 지금 오늘 하룻밤 자고 다음 날인데요. 지금 이게 오늘 약간 면도기가 필요한 거예요. 그 영구제모를 해도 몇 가닥씩 나오잖아요. 그래서 어, 오늘 필요하겠는데 했는데 어메니티에 면도기가 없어요. 그리고 보여드릴게요. 아, 자, 여기가 디스펜서인데 일단 이 버튼이 이렇게 잘 들어가요. 이렇게. 그리고 body soap이 없어. 그래서 이걸 말을 하면 채워줄 것 같긴 한데 서비스 시간이 일단 열 시부터 여덟 시까지라고 써있고, 그래서 어젯밤에 그냥 씻었는데 또 막 왔다 갔다 했는데 이런 왔다 갔다 한 화장실에 사람 들어와서 막 이거 갈고 이런 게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저는 바, 이거 핸드 솝 여기 있던 거 있잖아요. 이걸로 그냥 몸 씻었어요. 그리고 수압이 얘는 진짜 좋거든요. 짱짱하고. 근데 얘 수압이 약해. 보이시죠? 약간 가랑비에 옷 젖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씻으면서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.